상명스님의 바라밀. 지금부터 대한불교 천태종 홍천 강용사 주지 상명스님의 바라밀이 방송됩니다. 선인들이 전하는 생활 속 불교와 삶의 지혜를 담은 법화경 이야기.
안녕하세요. BTN 불교라디오 애청자 여러분. 저는 대한불교 천태종 홍천 강용사 주지 상명입니다. 오늘은 다섯 번째 시간으로 수행자 갖출 네 가지에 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믿고 행하는 자는 신념, 근행, 인내, 원력이란 네 가지 요소가 갖추어져야 한다고 합니다. 신념은 수행 정진력의 뿌리가 되며 항상 부지런히 불도를 닦는 근행이란 줄기가 되며 인내를 통해 안팎의 꽃과 열매를 맺게 합니다. 원력이란 발심이니 자각각타의 커다란 숲을 이루게 합니다. 보살 영락경에서 마음의 꽃은 티끌에 집착하지 않아 속으로 기뻐하면 색은 밖으로 발해서 모두 인욕의 과보를 말미암기에 바라밀이라 호칭한다고 했습니다. 인내는 곧 인욕 바라밀입니다. 용수보살께서는 대지도론에서 원력의 중요성을 부처님 나라에 가는 것은 큰일이므로 혼자 공덕을 행해서는 성취할 수 없나니 반드시 원력을 필요로 한다. 소가 아무리 힘껏 수레를 끌어도 반드시 소를 모는 사람이 있어야 하는 것처럼 불국토에 가는 데에는 서원이 끓음으로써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것과 같다. 원력에 의해 복덕이 증장하여 잃지도 않고 무너지지도 않아 항상 그 부처님을 보기 때문이다 하셨습니다. 원력은 신념과 근행, 인내가 바탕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원력은 불보살님께 원하는 바를 간절한 마음으로 빌며 수행의 목표를 세우는 발원을 말합니다. 그런데 일부 불자들께서는 아무리 정성껏 수행해도 내 기도가 성취되지 않는다고 속상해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것은 내 마음속에서 나와 남을 구별하는 분별심이 생겨 오로지 간절한 마음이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나만 잘 되고자 하는 마음은 간절한 마음이 아니라 이기적인 마음입니다. 내 기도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말하지만 사실 그 경우 기도의 내용이 나를 위한 것이 대부분입니다. 나만을 위한 기도에 어떻게 참된 마음, 참된 노력이 깃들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아집을 버려야 하는 것이 불교입니다. 나를 포함한 내 것만의 이익을 바라는 일은 참된 기도가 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런 마음에 부처님과 보살님의 큰 감흥이 일어날 리 만무합니다. 참되고 간절한 마음을 먼저 일으켜 인내하고 노력하며 진정으로 모든 이들의 행복을 위해서 기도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진정으로 모든 이들의 행복을 위해야 기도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행복하려면 함께 행복해야 합니다. 즉, 나라는 한 그루의 나무만을 바라보지 말고 원력을 세워 큰 숲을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불자라면 누구나 다양한 소원을 이루기 위해 신행생활을 이어갑니다. 때론 자신의 복을 구하거나 가족의 건강을 기원하는 등 그 바람이 지극히 개인적인 것일 수 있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큰 지혜를 얻어 모든 불자의 최종 목표가 되어야 진정한 발원이라 하겠습니다. 말하자면 개인적인 소원 성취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나와 남을 더불어 잘 되고자 하는 마음, 진정으로 모든 이들의 행복을 위해 기도하는 마음으로 원을 세워야 참된 불자라 할 것입니다. 사실 내 몸 하나 제도하기 어려운 우리 범부 중생으로서 모든 생명을 제도하겠다는 큰 서원이야말로 가장 위대한 서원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 원을 세움으로써 우리는 끊임없이 정진과 자비의 실천이 가능해집니다. 옛 선사께서는 수행자의 마음가짐에 있어 발원이 갖는 중요성을 이렇게 강조하셨습니다. 도를 구하는 이들은 무엇보다 먼저 원을 일으켜야 한다. 모든 부처님과 보살님들도 원에 의해 성불을 하였나니 원이란 반드시 금생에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마침내는 성취하는 것이다.
여러분, 발원이란 개인의 만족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구도자에게 있어 생사의 윤회를 끊어 해탈 성불로 나아가는 큰 소원입니다. 그러한 발원을 이어가며 수행 정진하기에 금생을 넘어 세세생생 불법의 인연을 만나게 되고 마침내 불도를 이룰 수 있게 됩니다. 과연 불자님들도 부처님을 향한 발원의 간절함이 얼마나 굳은 신심으로 이어지는지 스스로를 세심하게 돌아보며 더욱 정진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부처님의 가르침 실천하는 삶 가운데 행복하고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성불하십시오.
지금까지 대한불교 천태종 홍천 강용사 주지 상명스님의 바라밀 전해드렸습니다. 상명스님의 바라밀은 본방송 오전 8시 45분, 재방송 저녁 8시 45분 방송됩니다. 많은 청취 바랍니다. BTN라디오 울림.